아, 거기 그냥 딱 잠만 자는?
그래서 여기가 좁아가지고 불편해요.
응.
너무 좋네요.
저도요.
여기는 헌재.
너무 많이 부었죠?
아니, 예뻐.
예뻐요?
근데 초점이 안 맞아. <laughs> 잠깐만.
아, 여기 잠깐 걸을까?
야, 여기 근데 진짜 예쁘다.
야, 사진 찍자. 야, 우리 10분만 걷고 가자. 소화도 시킬게. 어때?
카메라 줘, 알았어. 카메라 달라고. 아니, 이거는 필터가 없어. 아, 진짜.
내려가서 먹재.
내려가서 걷자고?
그래.
야, 그렇게 바빠?
안 바빠, 안 바빠. 일로 와.
왜 1만 명도 안 되잖아.
만 명이었지. 10,700명이었다.
근데 왜 떨어졌어? 너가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?
안 하면 떨어져.
너가 나와서 그래.
얘가 요즘 자극적인 제목 너무 많이 썼어.
구나.
야, 근데 청계천 되게 오랜만에 온다.
나는 진짜 오랜만이야. 한 10년 만일걸?
나는
그래.
<laughs> 너네 뭐 사귀니? 너네 왜 그래?
우리 둘이 온 건 처음이다.
잘 지켜줘. 야, 잘 지켜줘.
야, 우리 건널래 여기서 주하는?
우리 둘이 그러네.
아, 진짜.
그치? 어.
비밀이야.
그리고 이렇게 짐벌 없이 걸어다니는 거 다 흔들려가지고 누가 머리 아파가지고.
아, 조용히 해. 니네 둘이 데이트나 해.
야, 그럼 우리 징검다리 건널 테니까 찍어줘.
야, 진짜 진짜.
근데 가서 그럴 줄 알아.
여기는 어떤 데인가요?
여기는 나도 처음 와봤네.
설명해 주세요.
강서 클라이밍 센터. 사진을 예쁘게 찍어주신다고 해가지고.
근데 나는 완전 초보인데. <laughs> 오케이, 화이팅!
화이팅!
안녕.
오늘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진 사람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나는 웜 톤.
쿨 톤이지 않을까요?
가을 웜 톤.
오.
나는 그런 거 검사 안 했어.
왜 그래, 은지야?
검사? 아니, 뚜껑 떨어졌어. 와, 언니 립이 왜 이렇게 많아? 꿀호박의 자태.
<laughs> 자태예요?
네. 동생한테 보내줘야지.
오.
저희 남동생은 롤을 합니다.
남동생이요?
오, 잘 나왔는데?
괜찮아요?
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귀엽네요? 라미스콘 호두 초코칩의 자태입니다.
응.
한번 쪼갈라 보겠습니다.
아, 이쁜 말 써줘요.
오호, 묵직합니다.
장난 아니네.
호두가 많이 들어있네요.
그러네, 딱 봐도.
응.
일로 일로. 멋있다.
그게?
친구 남편 직장 한번 찍어주고.
그니까 학교 다닐 때 왜 라미스콘 안 갔지? 왜 아무도 나한테 안 알려줬어? 나 스콘 좋아하는데?
되게 멋있는 습관이다.
뭐가 멋있는 습관이야.
응. 뿅.
따라다라따. <laughs>
우리 한번 할로윈 하면 안 돼?
나 그런 인싸 놀인 자신 없는데.
크리스마스처럼. 아니, 셋이서.
은지 옆에 매니저 하는 거 어때?
민서 언니, 민서 언니랑.
용진 오빠 허락해주면.
용준 오빠 나가 있으라고. 응, 나 이거 인터넷에서 본 적 있어.
응. 오늘 만난 사람은 제 중문과 후배.
중문과는 아니죠.
동양학과 후배.
그쵸. 중문과.
그래서 기념으로 철관음을 마셨습니다.
아,
유학 축하해요.
네. 포켓몬 너무 많이 하지 말고.